한 삼십구, 팔 킬로그램까지 갔어요.
몸무게를요?
네. 아니, 저는 요즘에 엄청 잘 먹고 있거든요.
내가 살면서 먹어봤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했던 음식 있으세요? 이런 운동독학 누구나 쉽고 전문적으로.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이번 시간에 정말 special special super <laughs> 우리 게스트 초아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초아입니다. Falling down, falling down now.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되게 많은 걸 하시네요. 다이어트는 안 하세요?
다이어트는 진짜 옛날에 지겹게 했죠.
어떻게 하셨어요?
아, 옛날에 혹시 그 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몸무게 오십이 넘어? 어? 아무튼 데뷔를 시켜주고 싶은데 아, 뭔가 아쉬운 거예요, 제가. 그래서 살을 계속 빼라고 하셨어요.
대표님이
네, 더 빼, 더 빼, 더 빼 하다가 한 삼십구, 팔 킬로그램까지 갔어요.
몸무게를요?
네.
지금 선배님 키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근데 저 왜 선배님이에요?
아, 저희 구독자 애칭.
아! 혹시 아이돌 준비하시나?
아, 아니, 이 몸으로 아이돌.
<laughs> 연습생 때는 사실 금전적으로도 조금 부족하고 하니까 사실 식단밖에 없어요.
<laughs> 어떻게 빼셨어요? 음, 식당, 식단.
식단. 두부로 거의 뺐었던 것 같아요.
혹시 어디 갔다 왔어요?
어딜 갔다 오세요?
깜빵이나.
<laughs> 출소하는 사람 나쁘지 않겠다. 탄수화물 그냥 아예 안 먹었어요.
하루 종일 세, 세 끼를 두부만 드셨어요?
그거랑 뭐 단호박.
탄수화물 먹었네.
아, 탄수화물이에요?
네, 단호박 탄수화물.
이걸 주로 먹고 야채 위주로.
잘 드신 것 같은데?
날씬했다니까요.
<laughs> 다행히 탄수화물도 있고 단백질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야채 식이섬유도 드셨는데 단일 영양소로 좀 드셔가지고, 비타민군에는 뭐 지용성이나 수용성 이렇게 나뉘는데 얘 하나만 계속 먹으면 어느 한쪽이 부족해져요.
어.
대부분 아미노산이 한쪽에 치우치거나 아니면 비타민 결핍이 나타나서 막 얼굴이 노래진다거나 어, 손발이 떨린다거나 여기가 막 파라르 거린다거나 힘이 없는 게 안 먹어서 그렇다기보단 합성을 제대로 못 해줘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음. 음. 맞아요. 아.
만약에 이때 종합 비타민을 먹거나 아니면은 뭐 과일 같은 걸 먹었으면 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요즘 좀 잘 드시죠?
음. 엄청 잘 먹죠.
그러면 요즘 잘 먹는 몸 상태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나 더 쪘나? 나.
사십팔 점 사. 진짜 몸무게 얼마 안 나간다.
어머!
그래서 보면은 체중은 사십팔 점 사 킬로그램가 나왔는데 지금 골격근량이 십구 점 일 킬로그램이 나왔어요.
음. 네. 골격근이면은 뼈도 포함인가요?
아니요, 골격에 붙어있는 근육량.
아, 그래서.
뼈가 움직이려면 근육이 이렇게 올려줘야 되거든요, 관절이랑.
네.
근데 지금 이 근육이 너무 없으니까 이 뼈가 무거운 거야. 골격근한테 지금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근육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laughs> 사과하세요. 네.
미안하다. 음.
체지방은 조금 있으신 편인데 심한 편은 아니고 여성분은 이 정도는 있어야 호르몬적으로 문제가 없어요. 지금 여기서 이제 막 지방을 뺀다고 만약에 유산소 운동을 한다거나 식단 조절을 하면은 초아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근육량이 더 빠져요.
음. 아니, 전 요즘에 엄청 잘 먹고 있거든요.
아침
아침에 일어나서 고구마 피자, 해바라기씨 한 봉지.
<laughs> 네네네.
해바라기 초콜릿?
그리고 점심에는요, 땡초 참치김밥 먹었고요. 호두 크랜베리 쿠키 두 개 먹었어요.
이게 무슨 식단이야? <laughs> 이게, 이게 기준점이 없네? 평소에도 원래 약간 대중 없이 그냥 이렇게 막 드세요?
네. 제가 원래는 탄수화물 웬만하면 안 먹으려고 하는 습관이 좀 들어섰어요. 근데 제가 이번에 삼 년 쉬었었잖아요. 잠 많이 자고 먹고 싶은 거 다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패턴이 진짜 완전 옛날로 돌아왔어요.
음. 그러면 어저께는 어떻게 드셨어요? 빵.
파운드 케이크, 제육김밥, 케밥.
지금 초아님 요즘 드시는 걸 보니까 가장 큰 문제는 뭐 탄단지를 다 떠나서 너무 정제 탄수화물을 많이 드세요.
음.
복합당은 약간 고구마나 현미밥 같은 거.
좋은 탄수화물.
근데 단순당은 쿠키, 피자, 약간 이런 밀가루.
음.
이게 두 개의 차이점이 뭐게요?
아, 저 그거 알잖아요.
뭐예요?
이걸 먹었을 때 이걸 분해를 해야 되는데 근데 이미 분해가 상태로 들어가다 보니까 지방으로 합성이 되는 속도가 빠른 거죠.
우와. 우와. 뭐야?
맞죠?
어떻게 알았어요?
옛날에 다이어트 제가 열심히
먹으면서 그 분해하는 속도 때문에 혈당이 이렇게 천천히 오르거든요.
음. 음.
근데 단순당은 그런 과정이 없으니까 만약에 빵을 먹었다 그러면은 바로 흡수가 돼가지고 바로 혈당이 이렇게 올라가요.
음.
그러면은 인슐린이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혈당이 갑자기 훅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기분이 이렇게 좋았다가 훅 나빠지는 거야. 그래서 초아님이 아침에 일어나서 피자나 파운드 케이크 먹으면 아침에 기분이 이렇게 좋아졌다가 출근할 때쯤 기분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이게, 이게 음식 때문이야.
네, 샵에서 기분이 제일 좋아요.
<laughs> 어.
미용실 선생님들이랑 수다를 그렇게 떨고 갈 때쯤에 아, 추가적으로 단백질 같은 걸 보충하면 좀 그래도 근손실 적게 오나.
네. 근손실은 어쩔 수 없이 날 수밖에 없어요, 초아님은 지금. 왜냐면 운동 안 하시잖아요. 결국엔 근육이라는 거는 평소 자극보다 무거운 자극이 있어야 근육이 발달이 되거든요.
음. 음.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그게 근육으로 가지 않아요.
헉!
보충제 드시고 막 계란 찾아 먹는 분도 있는데 운동 안 하고 그거 먹으면 오히려 간에 안 좋아요.
음.
단백질은 그 다른 영양소랑 다르게 질소를 포함하고 있거든요. 그럼 그 질소를 분해해서 배출해야 돼서 간이랑 그 콩팥이 오히려 더 상해요.
음.
그래서 단백질이 무조건 좋은 게 아니고 먹는다고 근육으로 가는 게 아니라 운동이랑 병행했을 때 의미가 있는 거고, 이제 비만 분석을 볼 건데 비만 분석을 보면 체지방률이 와, 지금 근육은 적고 지방은 많으니까 두 개의 비율이 차이가 나서 체지방률이 높게 나오신 거거든요.
아. 네.
속보입니다. 초아님이 마른 비만이었어요. 더 재밌는 걸 말씀을 드리면 내장 지방 레벨이 오 레벨입니다, 여러분.
어, 저 허리 되게 날씬한데?
장기 안에가 살찐 거예요.
아, 그래요?
네. <laughs>
그 내장 지방량이 빠지면 허리가 더 날씬해지는 거예요?
그렇게 막 차이는 나지 않아요. 왜냐면 내장 지방은 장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껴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건강에 별로 좋지 않아요.
아. 아, 건강에.
안에 있는 지방이니까 막 지방간 이런 게 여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아. 아.
근데 다행히 심한 편은 아니에요. 뭐 이 정도면은 운동하면 금방 없어져요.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초아님은 내가 살면서 먹어봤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다 했던 음식 있으세요?
수박?
이런 수박. 그래서 이렇게 초아님 식단 코칭을 해봤는데, 제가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서 드리자면, 고구마를 항상 싸들고 다니면서 딱 반 개 먹고 먹고 싶은 거 먹자.
네. 네네.
그러면 포만감도 어느 정도 차고 복합당도 들어온 상태니까 뭘 먹어도 괜찮아요.
네네. 어.
두 번째는 폭식이 조금 줄어요.
어.
왜냐면 포만감이 좀 들어가니까.
어. 음.
그리고 운동하기.
네.
이렇게 하시면은 초아님도 분명히 건강하게 근육 막 응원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
Thank you guys.